음, 갈증나서 미에로 하이바 가져왔어요. 아우. 아우, 뚜껑 진짜 더럽게 아따. 아우. 아따 진짜 미치겠네. 아니, 따달라 그랬는데 아빠가 그것도 못 따냐고 혼자 따래. <laughs> 진짜 안 따진다. 아우. <laughs> 나 진짜 미쳐버리겠다. <laughs> 와, 이거 에바 아님? 이거 무슨 이렇게 이렇게 안 따지게 만들면 어떡해요.
뭔 소리지?
이거 누가 따먹어요 이러면은. 아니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빨로 깠어요 그냥. 님들이 하도 뭐라 해서 이빨로 깜. 악력 몇 나오냐? 십팔. 아, 피들스틱이 아니라요. 그냥 악력만 약한 거예요. 아시겠어요? 할매 수준이라고요? <laughs> 나 할매란다 얘들아. 얘들아 나보고 할매래. 그게 그겁니다 여러분. 그, 그 손이 미끄러워서 그런 겁니다. 근육이 녹은 게 아니고. 고등학교 때 쟀던 마지막 기억, 악력의 기억이 십일, 십팔이었는데 손에 땀이 너무 나니까 잴 수가 없었어. 이게 그러니까 악-, 악력 기계에 땀이 흐를 정도로 났어가지고 그래서 정상적으로 잴 수 없다 판단해가지고 그냥 다시 할 필요만 없게끔 수행평가 점수 제일 낮은 거 주고 그렇게 했음. 그 근데 내가 초등학교 때 쟀을 때는 좀 더 세게 나왔거든요. 초등학교 때는 그래도 뭐 이십삼은 나왔는데 <laughs> 고등학교 가서 운동을 안 한 건지 아니면은 뭐 기계가 고장난 건지 진짜 땀 때문에 그런 건지 더 약해졌어. 근데 이거 내가 뭔 말해도 님들이 핑계라 그래서 그냥 말 안 할 거임.